새벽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수치가 65%다라는 가정하에 37.33% 맞추시는 게 맞고요. 낮으면은 더 올리셔야 되는 게 맞아요. 말씀 잘해주셨네, 자감님이. 63%? 어? 이게 이렇게 뜬다고? 아니, 옵션 뭘까요 이거? 그냥 돌려봤는데 이게 이렇게 뜨네. 적색만 없으면 될 것 같네. 적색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케이 오케이. 제 원시가 저기 있네요. <laughs> 확인할게요. 3, 2, 1. 첩. 에이, 너무 아쉽다. 공속이 거기 왜 있니? 공속이 거기 왜 있어?
점이 왜 있니, 이 새끼야, 거기에? 어? 똑바로 말해, 이 새끼야.
너무 아쉽고. 이거 그러면은 활력을 광피로? 활력을 피해로? 활력을 광피로? 아쉽다. 네, 그냥 재련을 돌려봤어요. 62%짜리가 제가 max여가지고 돌려봤는데 공속은 그냥 살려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여기서 까자. 법사로 돌렸는데 이게 뜰 줄 누가 알았겠냐고. 그죠? 활력을 피해로? 오케이. 지능이라고요? 아니지, 민첩이지. 어우, 깜짝 놀랐네. 와, 깜짝 놀랐어요, 이진님. 새벽은 그 악사 전용 무기라서 법사로 돌려도 민첩이 뜨잖아요. 와, 순간적으로 지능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